넷.
끼운다니까. 끼울 수 있죠? 여기를 들어가면은 맛이 상당히 나쁩니다. 이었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.
거기요? 근데 이거 끊어졌을 때 괜찮나? 여기 잡는 것도 있고요. 여기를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두고 있습니다. 여기를 지켜야 되거든요. 안 지키면 이제 끊는 수가 좀 있죠. 끊으면은 나갑니다. 아, 안 되나? 그냥 붙일 걸 그랬나? 아, 그런데 이거 여기 두면은 끊는 수가 안 되네요. 근데 얘가 이걸 둘걸? 근데 바보가 <laughs> 여기를 두는 게 아니고 뭐 이걸 두거나 여기를 두거나 할걸? 안 보이거든. <laughs> 안 보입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안 보이기 때문에 절대 여기 안 돼요. 여기나 여기 둔다니까. 보세요, 보세요. 아니, 제가 예측을 하잖아요. 상대가 한눈에 보이는 수인데 생각을 한다는 것은 여기를 두지 않겠다는 거거든요. 딱 예측하지 않습니까?
하나, 둘, 셋.
이러면은 얘가 망했지.